주리온 TV. 우리가 알고 있었던 혹은 미처 알지 못했던 카드 속에 담겨있는 소소한 이야기, 유카 스토리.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리온입니다. 오늘은 너무나도 잘 알려져 있는 유명한 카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유희왕 하면 떠오르는 카드 중 하나이며 많은 유저들의 로망이 되어온 카드, 바로 엑조디아입니다. 유희왕을 모르는 사람조차도 엑조디아에 대해서는 한 번쯤 들어봤을 만큼 너무나도 유명한 카드인데요. 그럼 어떤 이야기가 담겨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포커에서의 최강의 패가 로열 스트레이트 플러시라면 유희왕에서의 최강의 패는 엑조디아 5세트가 될 것입니다. 엑조디아 5세트란 봉인된 엑조디아, 봉인된 자의 오른쪽 팔, 봉인된 자의 왼쪽 팔, 봉인된 자의 오른쪽 다리, 봉인된 자의 왼쪽 다리, 이 5장의 카드를 말하는데요. 팔다리를 담당하는 부분의 카드는 아무런 효과가 없는 일반 몬스터임에도 불구하고 오랜 기간 동안 금제 리스트에서 제한으로 설정되어 덱에 한 장밖에 투입할 수 없는 카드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몸통 부분인 봉인된 엑조디아의 효과가 이 5장의 카드가 전부 패에 갖춰졌을 때 듀얼에서 승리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간혹 엑조디아의 효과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5장의 카드를 전부 필드 위에 소환해야 된다고 잘못 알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만, 엑조디아는 패에 5장의 카드가 모였을 때 자동으로 듀얼에서 승리하게 되며 필드에 소환하게 되면 더 이상 아무런 효과도 없는 그냥 몬스터일 뿐입니다. 애니메이션에서 엑조디아를 사용할 때 패에 모인 엑조디아 5세트를 필드에 펼쳐 보이는 장면이 있는데, 이는 패에 엑조디아 5세트가 전부 모였음을 보여주는 장면일 뿐 게임 룰상 소환한 것은 아닙니다. 만화 특성상 엑조디아에 의한 승리를 연출하기 위해서 엑조디아가 필드 위에 등장하는 모습도 있는데, 아마 이런 연출 때문에 엑조디아가 필드 위에 소환되는 것으로 착각하는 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애니메이션에서 엑조디아가 처음 등장한 것은 유희가 푸른 눈의 백룡을 빼앗긴 할아버지를 대신하여 카이바와 듀얼을 하는 편이었습니다. 카이바의 에이스 카드인 푸른 눈의 백룡이 3장이나 필드 위에 나와있는 절체절명의 상황에서 유희는 엑조디아 5세트를 패에 모으면서 역전을 하게 되는데요. 유희가 계속해서 엑조디아를 가지고 있었다면 주력 카드로 계속 활약할 수 있었겠지만, 듀얼리스트 킹덤 편이 시작될 때 인섹터 하가, 즉 사마준이 유희의 엑조디아를 바다에 던져버리고 맙니다. 어떻게 보면 유희가 엑조디아를 계속 가지고 있었다면 위급한 순간마다 엑조디아를 뽑아서 승리하게 되기 때문에 듀얼 내용이 단조로워질 뻔한 것을 사마준이라는 악역을 통해서 막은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이후 더 이상 엑조디아 원본이 등장하는 내용은 없었으며, 배틀시티 편에서 마리크 이슈타르가 이끄는 구울즈 중 한 명인 쫄따구가 엑조디아 세트를 불법으로 복제해서 사용하는 내용이 등장합니다. 이때 구울즈는 엑조디아 파츠를 3장씩 덱에 넣고 천사의 자비로 패를 순환시켜 엑조디아를 모으는 전술을 사용합니다. 그러나 유희는 구울즈의 전략을 간파하고 필드를 압박하여 엑조디아 파츠 중 하나를 방패막이로 꺼내도록 유도한 다음 연쇄 파괴를 통해 덱에 있는 파츠까지 제거시켜버립니다.
노아편에서는 카이바 고자부로가 엑조디아를 사용했는데요. 이때는 엑조디아 세트를 모으는 전략이 아닌 고통의 선택을 사용해서 5장의 카드를 빠르게 묘지로 보내버리고 엑조디아와의 계약을 사용해서 엑조디아 네크로스를 소환합니다. 실제 오프라인에서도 엑조디아가 처음 나왔을 때는 그야말로 전설적인 존재였습니다. 일본에서 이 카드들이 OCG로 처음 나왔을 때는 5장의 카드가 모두 한꺼번에 나온 것이 아니라 파츠 하나하나가 각각 다른 제품을 통해서 발매되었습니다. 특히 엑조디아 몸통 부분은 일본판 프리미엄 팩 1에서 최초로 등장했으며 당시 이 팩은 도쿄돔에서 치러졌던 게임판 DM2 대회장에서만 한정 판매했기 때문에 구하기 정말 어려운 카드였습니다. 한글판으로는 푸른 눈의 백룡의 전설 부스터팩에서 최초로 엑조디아가 등장하였으며 이 팩에서 모든 파츠가 수록되었기 때문에 일본판에 비해 구하기 쉬웠지만 그래도 전부 울트라 레어로 나왔기 때문에 봉입률이 낮아서 나름 가격이 높았습니다. 그러나 인기 많은 카드는 언젠가 똥값이 되고 마는 법일까요? 푸른 눈의 백룡의 전설 이후 여러 제품에서 리메이크되어 재판되던 엑조디아는 골드 시리즈 2014에서 완전히 풀리면서 종이 조각이 돼버렸고 밀레니엄 덱에서 또다시 풀리면서 휴지 조각이 돼버렸습니다. 현재 엑조디아 세트는 가지고 싶다면 집에 굴러다니는 100원짜리만 모아도 가질 수 있는 카드가 되어버렸죠. 물론 일본 초판 1기 엑조디아 세트는 단종된 상품이기 때문에 수집가들 사이에서 여전히 인기 있는 카드이므로 꽤 높은 가격을 자랑합니다. 엑조디아는 수많은 유저들에게 로망이었기에 실전에서 엑조디아를 사용하기 위한 연구는 끊임없이 계속되어 왔는데요. 크리터를 비롯한 서치 카드를 통해 엑조디아 세트를 가능한 빨리 손에 잡는 방식이 엑조디아 덱의 전형이었고, 이후 엑조디아 세트를 묘지에 묻어두고 엑조디아와의 계약을 통해 소환되는 엑조디아 네크로스가 발매되었으나 실용성이 없다는 이유로 거의 쓰이지 않았습니다. GX 시즌에서는 궁극 봉인신 엑조디오스가 등장하였고 실제 OCG화되면서 새로운 엑조디아 관련 카드로 활약하였는데요. 엑조디오스의 경우는 엑조디아를 위한 카드라기보다는 자체 특수 소환을 통해 엑시즈 소재로 사용하거나 묘지의 몬스터를 회수하는 용도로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밀레니엄 스트럭처 덱이 등장하면서 소환신 엑조디아와 엑조드 프레임이 발매되었고 본격적으로 엑조디아가 하나의 카드군이 되었습니다. 다만 궁극 봉인신 엑조디오스의 경우는 봉인된 또는 엑조디아라는 이름을 미묘하게 벗어나고 있는 카드명이기 때문에 엄밀히 따지면 엑조디아 카드군에는 속하지 않는 카드가 돼버렸습니다. 그동안 유저들 사이에서 만들어진 엑조디아 덱의 종류도 참 다양한데요. 대표적으로는 일반 몬스터를 다수 채용해서 범골의 의지로 폭주 드로우를 노리는 범골 엑조디아, 왕립 마법도서관과 수많은 마법카드를 이용한 도서관 엑조디아, 나비의 단검 엘마가 금지되기 전에 사용되던 단검 엑조디아, 각종 free chain형 드로우 카드와 버티기 카드를 활용해서 패를 불리는 활로 엑조디아, 그리고 12수 시리즈를 이용해서 단 한 장의 패로 엑조디아를 모으는 12수 엑조디아까지 오랜 기간 동안 끊임없이 연구된 덱이 바로 엑조디아 덱입니다.
라이프에 관계없이 특정 카드를 패에 갖추는 것만으로도 단숨에 승리를 노릴 수 있다는 매력, 패에 모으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더더욱 해보고 싶은 로망적 존재, 일반적인 듀얼과는 다른 수를 노리는 전략을 펼치는 특징 덕분에 오랜 기간 동안 사랑받고 있는 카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엑조디아를 모으기 위한 유저들의 연구는 계속될 것 같네요. 오늘 소개한 유카스토리는 엑조디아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엑조디아는 많은 사람들이 잘 알고 있는 카드인 만큼 관심이 집중되는 주제였던 것 같은데요. 다음에도 재미있는 유카스토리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까지 안녕!